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관리실에서 사용 중인 컴퓨터 전원을 켜면 갑자기 검은 바탕에 흰 글씨 나오며 다음으로 안 넘어가는 고장 증상으로 수리 요청하셨는데요. 문의하시고 급하시다고 30분 만에 사무실에 도착하셨는데요. 케이스 오픈된 상태로 가져오셨어요. 컴퓨터 전원 켜면 검은 바탕에 흰 글씨 나오며 더 이상 다음 단계로 안 넘어가는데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Smart Status Bad 메시지 나오는 걸로 봐서 장착된 디스크 문제로 보이는데요. 평상시 데이터는 USB에 사용 중이라 별도 백업 없이 다른 SSD 제품으로 교체 장착하여 테스트 진행합니다. 기존에는 SSD 없이 하드디스크만 사용 중이셨는데 이번에 SSD 제품으로 변경해서 속도는 수리 전보다 더 빠를 것 같아요. 전원 켜면 검은 바탕에 흰 글씨로 Smart Status Bad 메시지 나오며 다음으로 안 넘어가는 컴퓨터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 윈도우 설치 완료 후 CPU i3, 메모리 16기가, SSD 250기가, 컴퓨터 사양 확인하고요. 장치 관리자 확인하여 설치 안 된 장치 드라이버 설치했어요. 보유 중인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인증 등록하고요. 사용하기 편하게 시작 메뉴 설정했어요. 인터넷 및 기본적인 설정 완료 후 전원 켜면 검은 바탕에 흰 글씨 Smart Status Bad 메시지 나오며 다음으로 안 넘어가는 컴퓨터 수리 작업 마무리합니다.